안녕하세요. 요한복음 묵상 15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인류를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을 포함하고 있는 내용이 됩니다. 오늘 본문 공부 시작하기 전에 먼저 말씀 요점을 한번 보면요. 니고데모와의 대화는 영생으로 마무리됩니다. 요한복음 사실 3장은 그 첫 부분부터 예수님과 니고데모와의 대화로 그 주제가 거듭남, 영생, 이 주제로 쭉 대화가 진행이 되었죠. 하늘로부터 태어나는 것, 땅으로부터 태어나는 것, 이 두 사건의 대비 속에서 육과 영의 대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로부터 다시 태어나는 것이고, 하늘로부터 와서 하늘로 가는 우리의 인생의 영원한 삶에 대해서, 생명에 대해서 마무리하는 것으로 예수님과 니고데모와의 대화가 마무리됩니다. 근데 그때 다루었던 영생을 이제는 어떻게 보면 조금 더 큰 스펙트럼에서 하나님의 인류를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으로 이제 설명이 되고요. 그 안에 정말 우리가 믿는 기독교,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믿는 구원의 방법, 이 모든 내용들이 아주 압축적으로 집약된 설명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아주 교리적인 설명이죠. 니고데모와의 대화가 내러티브, 서사적 설명이었다면 이번에는 아주 교리적 설명, 한 말씀 한 말씀이 정말 어떤 그 기독교의 전체 핵심을 다 담고 있는 그런 밀도 짙은 본문들이 진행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니고데모와의 대화에 따른 메시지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게 되는지 그 방법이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으로 설명이 됩니다. 인류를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으로 아들을 주신 이유, 그리고 그 아들을 믿는 자들에게 영생의 축복이 주어진다라고 하는 이 복음의 비밀, 핵심 내용이 펼쳐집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온 세상을 향한 심판이기에 앞서서 먼저 구원이 우선적이다 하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그런 본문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한번 요한복음 3장 16절서부터 한번 차례대로 21절 말씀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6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무너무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복음 중에 복음의 말씀이라고 되겠죠. 자, 이 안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인데 얼마만큼 사랑합니까? 우리가 흔히 우리 집에 있는 어린아이들한테 엄마 얼마만큼 사랑해? 아빠 얼마만큼 사랑해? 하면 이만큼 이렇게 팔 벌리고 하늘만큼 땅만큼 막 이렇게 뭔가 그 사랑의 크기를 애써서 막 표현하고 가르치려고 하는 그런 거를 많이 보셨잖아요. 이번에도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시는데 얼마만큼 사랑하시느냐? 하늘만큼 땅만큼이요? <laughs> 여기에 보시면 아들을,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실 만큼 사랑하신다 하는 걸 알 수 있죠. 그래도 독생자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 아버지의 마음에 있어서 아들의 생명은 아버지의 생명보다도 더 소중하죠. 만약 모든 부모들이 그런 말을 해요. 그 자녀가 불치의 병에 걸렸다거나 아니면 생명을 빼앗기는, 생명이 앗아져가는 그런 상황에 처할 때 부모들이 하는 말이 뭡니까? 차라리 나를 거두어 가시지, 나를 데려가시지, 내 생명을 지불하고서 아들을 살릴 수 있으면 내가 마땅히 그러련만. 그만큼 이 생명의 어떻게 보면 무게를 부모에게 한번 재어보라고 한다면 자기의 생명의 무게보다 아들의 생명의 무게, 자녀의 생명의 무게, 그게 더 무겁다고 할 수 있죠. 그런 면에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어느 만큼 사랑하셨느냐? 독생자를 주실 만큼, 다시 말하면 하나님 자신, 하나님의 가장 소중한 그 독생자를 우리들에게 아낌없이 주실 만큼, 무엇을 위해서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그 아들을 주실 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 하는 정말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에 대한 말씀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아주 충격받은 내용이 있었는데요. 제 친구 가운데 학교 교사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상하게 교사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우리가 지금 가까이 정기적으로 모이는 친구들 가운데 3명이나 교사하고 있어요. 다 셋 다 고등학교 교사인데, 그 교사를 교육하는 프로그램에 어떤 프로그램이 있냐면은 폭력 방지 프로그램. 우리 주위에 요새 폭력이 많잖아요. 언어의 폭력이라든지 아니면 신체적 폭력이라든지, 이 폭력을 지양하는, 폭력을 이제 좀 금지하는, 금기시하는 그런 교육을 교사들이 받는데, 그 교육의 자료 가운데 어떤 내용이 있냐면은 이 폭력의 기원을 성경으로부터 말하고 가인과 아벨로 이야기하고 심지어 하나님이, 기독교의 하나님이 폭력의 하나님이고 전쟁의 하나님이다. 이런 어떤 자료를 직접 말하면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인용을 하면서 소개를 하더래요. 그러니까 그 내용을 통해서 기독교는 이 폭력을 조장하는 폭력의 종교다, 이런 어떤 인상을 심어주는 것을 보고 정말 분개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사실 성경에 폭력적인 장면이 나오죠. 여러분, 가인이 아벨을 죽이죠. 그러면 그게 하나님 때문에 죽입니까? 예? 아담과 하와의 타락으로 인해서 범죄, 죄악이 인류 가운데 들어와서 그 타락의 결과로 폭력이 나오는 것을 마치 하나님이 폭력을 조장하고 주도하는 것처럼 왜곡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 성경 지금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분명하게 말씀하기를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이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럼 어느 만큼 사랑하십니까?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주실 만큼 사랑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를 한마디로 정의할 때 사랑의 종교라고 하지 기독교를 누가 전쟁의 종교, 폭력의 종교라고 말하지 않죠. 기독교를 오해하고 왜곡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기가 행하는 폭력을 미화하고 정당화하는 그 경우는 잘못된 경우고, 우리 기독교는 철저하게 사랑과 평화를 전하는 예수님의 이스라엘의 가장 대표적인 인사말이 무엇입니까? 죽여랍니까? 샬롬이죠. 샬롬, 평화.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전한다. 사랑을 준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어디에 폭력이 있습니까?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 기독교를 공격하고 있는 이 무리들이 너무 참 우리 주위에 창궐해 있다는 사실이 가슴 아프죠. 여기 말씀처럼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렇게 사랑하시고 독생자를 주셨는데 이는 하고 그 목적이 나옵니다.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이 폭력이라고 하는 것은 그 끝은 사망이에요. 그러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그 끝은 생명이에요. 폭력의 종착지는 사망이고 죽임이고 죽음이지만 사랑의 종착점은 생명이고 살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을 주셨는데 그 목적이 그 아들을 믿는 자마다 멸망, 죽음 당하지 아니하고 영벌에 처하지 아니하고 생명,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려고 아들을 주셨다. 우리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고 우리가 믿는 구원에 이르는 길, 영생에 이르는 길이 바로 이런 내용이다 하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는 내용이죠. 17절은 그것에 따른 추가적 설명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자, 추가적 설명하죠. 보내신 이유가 있는데 이걸 뭐 신학적으로 말하면 성육신의 이유죠. 아들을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하나님의 이 세상을 향한 궁극적인 목표는, 우리를 향한 궁극적인 목표는 이 나쁜 놈들, 이 죄인들 다 벌받아라, 이게 아니라 죄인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아들을 보내시고, 그 아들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생명을 주시고 구원의 기회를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궁극적 우리를 향하신 목적이 구원임을 분명하게 선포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또 잘 알고 있는 이 디모데전서 아마 2장 4절의 말씀이죠. 디모데전서 2장 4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디모데전서 2장 4절에서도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관심이 무엇인지, 궁극적인 관심이 무엇인지, 우리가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시기 때문에 아들을 우리 가운데 보내신 것입니다. 이렇게 요한복음에서 구원의 길을 선포해주고 있죠. 자, 18절입니다. 그래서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저는 이 18절을 아주 쉽게 한번 적용해 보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 물에 빠져 있어요. 우리가 물에 빠져 있어요. 뭐 정말 헤어날 길이 없어요. 근데 그 물에 빠져 있는 우리가 살아날 수 있는 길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구해주려고 그 물로 뛰어들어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예수님, 그의 손을 잡으면 우리는 그 물에서 건짐을 받고 살아나는 것이지만, 그 손을 우리가 뿌리치면 우리는 그 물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뭐 가라앉고 죽고 말겠죠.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비유를 들면 딱 그런 비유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를 믿는 자는 아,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고 우리가 빠지는 물속으로 뛰어들어 오셨구나. 그게 성육신이죠. 이 죄악에 관영한 이 세상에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뛰어오셨어요. 뛰어들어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향해서 손을 내밀어 주세요.
그래서 그 손을 잡는 자는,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해 주시려고 손을 내밀어 주셨는데 그걸 믿지 않아요. 아유, 저거 잡아도 어차피 죽는데 뭐 저 사람이 어떻게 날 구해줘 하고 손을 안 내민다면 우리는 벌써 죽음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다, 그 말씀이죠. 그 다음에 19절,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20절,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21절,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이 요한복음 서두에서 여기 1장 5절에서 그 니고데모와의 대화는 1장 4절과 5절이 아주 전제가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여기 3장 19절서부터 21절까지의 본문은 요한복음 1장 5절이 아주 핵심이 되겠죠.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빛과 어둠의 대비로 설명하고 있죠. 여기에서도 19절서부터 정죄는 이것이니, 이 정죄라고 하는 것은 너는 죄인이다죠. 너는 죄인이고 너는 심판받을 자이다. 심판이 내 머리 위에 숯불로 놓여져 있다 하는 것이 정죄에 해당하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심판이 물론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 최후의 심판으로 우리에게 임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심판이 우리에게 먼저 예고편으로 다가오고 있어요. 예기적으로 혹은 선취적으로 우리에게 먼저 사람들에게 임해 있어요, 심판이. 그래서 어떻게 임했느냐? 심판 받을 사람들은, 멸망당할 사람들은 어둠의 자식들의 모습으로, 그다음 구원받을 사람들은 빛의 자녀의 모습으로 지금 심판이 어떻게 보면 시작됐어요. 그러나 아직 이 심판이 완성된 건 아니에요. 완료된 건 아니에요. 이 심판이 종결된 건 아니에요. 시작은 했어요. 이미 그 심판이 우리들의 머리 위에서, 그 머리 위에 숯불이 놓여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것이 이제 쏟아지면 우리는 다 타 죽겠죠. 그 쏟아지는 순간은 아마 최후의 심판의 시간이라고 말할 수 있겠고, 그 심판이 이미 우리의 머리 위에 놓여져 있을 정도로 그 심판이 임박해요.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여 있는 그런 상태예요. 거의 이제 뭐 다 다다른 상태죠.
그 모습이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고 빛을 피하고 어둠 속에서 행동하고 어둠 속에서 살아가는 것을 즐거워해요. 그게 바로 심판받은 사람의 모습이죠. 건강한 사람은, 의인들은 어둠 속에 만약 있다고 하면 못 견뎌해야 할 거 아니에요. 너무 불편해하고 정말 가슴 아프게 생각하고 빛으로 튀어나오려고 애를 쓰는 것, 이게 의인의 모습이라면 죄인의 모습은 점점 점점 어둠의 깊은 곳으로 떨어져 들어가고 어둠 속에 숨으려 하고 어둠이 자기를 가리워줄 수 있다라고 착각하고 사는 사람, 이게 죄인의 특징들이죠. 오히려 빛 가운데 나와서 그 빛의 힘으로, 빛의 열기로, 빛의 광선으로 더럽고 추하고 상처난 이런 부분들을 다 치유받고 싸매고 회복시켜야 할 텐데, 마치 뭐 빨래를 햇빛에 말리듯이 눅눅한 장마철에 습기 찬 눅눅한 이부자리에 햇빛에 한번 쫙 맞추면 얼마나 뽀송뽀송해집니까? 그런 것처럼 죄악에 쩌든 우리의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치유의 광선 한번 쪼이면 다 뽀송뽀송 건강해지고 맑아질 텐데, 그것을 피하고 계속 곰팡이 냄새 나는 그 어둠 속으로, 습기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그 모습이 이미 정죄받은 모습이다. 이 정죄가 마지막에 집행이 최종적으로 이루어지면 최후의 심판이 일어나겠죠. 그 관계를 지금 설명해주고 있는 그런 내용이죠. 이 빛과 어둠은 뭐 성경에서 아주 자주 빈번하게 쓰는 비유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에베소서 한번 5장 8절 보면, 우리 아까 제가 빛의 자녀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에베소서 5장 8절 이하를 보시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빛과 어두움, 의인과 죄인, 악인의 이 상태를 잘 설명해주고 있는 그런 말씀.
보실 수 있겠죠. 자, 오늘 이런 본문의 내용을 가지고 우리 유인물을 따라서 다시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말씀 산책 부분을 봅니다. 말씀 산책 16절 17절, 우리에게 가장 익숙하고 잘 알려진 복음 중에 복음인 이 말씀은 성경 전체의 요약이고 구원의 길을 가장 명백하고 확실하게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기독교의 전체 메시지가 이 말씀을 근거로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요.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 이만큼 사랑하신다. 그리고 대상, 이 세상을 사랑하신다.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리고 그 사랑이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아들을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를 심판받지 않고 영생에 이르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 아들을 보내신 목적이 소개가 됩니다. 이 말씀의 중심에 십자가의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했고 그 오심의 결정적인 사건이 십자가고 그 십자가가 부활과 승천을 통해서 완성이 되는 내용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죠. 18절, 요한복음은 구원과 종말의 현재적 성격을 강조하는 특징을 가집니다. 구원과 종말의 현재적 성격을 강조하는 특징을 가집니다. 즉, 예수의 이름을 믿지 않는 사람은 장차 받을 심판을 이미 받은 사람으로 소개를 하고 있어요. 반대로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는 이미 영생을 또 받은 사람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을 일방적으로 오해하기가 쉬운 면이 조금 있어요. 성급하게 구원을 이미 받은 사람으로 생각하고 또 반대로 멸망이 이미 정해진 사람으로 생각하기도 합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요한복음이 구원의 현재적 성격, 구원에는 사실은 우리 사실 믿음을 보면 믿음에는 과거의 차원도 있고 현재의 차원도 있고 미래의 차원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과거의 차원은 기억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는 것, 그게 좋은 믿음의 표현이고요. 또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장차 하실 일들을 소망하는 것. 기억만이 믿음이 아니고 소망만이 믿음이 아니고 기억의 근거에서 소망을 품는 것, 이것이 다 믿음의 온전한 어떻게 보면 스펙트럼이죠. 자, 구원에는 그래서 현재적 성격도 있지만 또 당연히 미래적 성격이 있어야만 하죠. 왜? 우리는 지금 아직 천국에 들어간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지금 천국에 들어갈 약속을 받은 사람들이지 이미 다 결정된 건 아니에요. 마치 이거를 어음처럼 말씀, 어음은 어음인데 그 지불 보증이 하나님이라는 그런 어음, 그런 약속 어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뭐 우리의 구원이 99.9999%라고는 하더라도 100%라고 말하는 것은 바른 설명은 아니에요. 99.999999%입니다. 그러나 아직 100%는 우리가 죽었을 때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서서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을 받고 천국으로 들어갈 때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해해야지 맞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설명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그 설명법이 이미와 아직 아닌, 영어로 말하면 already not yet라고 하는 형식이 있어요. 신학의 아주 중요한 형식입니다. 이게 우리의 중요한 내용들에 다 적용이 돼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하나님 나라, 예수님께서 어떤 데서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 가운데 왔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already죠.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언제 완성이 됩니까? 예수님 재림 때 완성이 되죠. 그때까지는 not yet죠. 아직 아닌 것이죠. 하나님 나라는 그래서 이미 우리에게 오기 시작했지만 아직 not yet, 완성되지는 않았습니다. 똑같은 패턴으로 하나님 나라를 그 자리에 우리의 구원을 집어넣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이미 이 땅에서 시작했지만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완성이 됩니다. 아직 완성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무엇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느냐? 그 사이를 차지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종말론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 과정, 개인으로 말하면 그 과정이 성화, 의인을 통한 성화의 과정이다. 기독교 윤리의 자리가 거기에 남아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이미 다 구원받았기 때문에 뭐 아무렇게나 막 살아도 다 천국 간다, 이렇게 오버하는 사람들이 있고, 이미 초대교회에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리베르탄이라고 하는 그런 이단들이 계속 바울을 괴롭히고 초대교회를 공격하고 그랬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시간적 종말을 향한 여정과 과정을 남겨두게 합니다. 그럴 때 그리스도인들의 책임과 윤리, 다시 말해서 성화의 과정이 자리 잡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사도 바울의 빌립보서 3장 1절의 말씀을 우리가 참고하게 됩니다. 이 빌립보서 3장 1절의 말씀은 아주 이 구원의 완성 부분에 있어서 중요한데요.
3장 1절이 아니네요. 제가 지금 쫙 보면 4장 1절인가? 우리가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하는 거니까 12절이네. 1절이 아니라 12절. 빌립보서 3장 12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이거 already죠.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 이것은 이미 그리스도께서 나를 잡으셨어요. 이미 잡으셨어요. 그것을 내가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Not yet. 아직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요 표현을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3장 12절에서 아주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이미 잡아주셨죠? 근데 그 잡아주신 것을, 나를 잡아주셨는데 그 잡아주신 것을 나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이렇게 이해하시는 것이 우리 기독교 구원론에서 가장 정확하게 이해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3장 19절 21절은 어둠에 속한 자와 빛으로 나오려는 자, 악을 행하는 자와 진리를 따르는 자와의 대비가 두드러지게 설명이 되면서 그 결과는 정죄 받음과 영생으로 나누어진다는 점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내용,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16절, 세상을 심판하시기 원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성자까지 우리를 위해 내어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사랑의 하나님이고요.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의 제물로 오신 분이십니다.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정죄의 심판 대신 영생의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자, 내게 주시는 교훈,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하지 않고 악을 행하는 것보다 진리를 따르는 일에 더 열심을 내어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요한복음 묵상 15번째 시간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이제 기도하고 마칩니다. 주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빛으로 오신 주님을 우리가 어둠보다 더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참 어둠으로부터 벗어나서 어둠의 옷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고 빛 가운데로 나아가는 빛의 자녀들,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